네, <clears throat> 시간이 되었으므로 안식일학교를 시작하겠습니다. 찬미가 71장 모두 기립해 주셔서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네, 최은심 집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또 이렇게 안식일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세상은 지금 많이 혼돈스럽고 또 저희가 어떤 길을 가야 될지 잘 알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 많은 선택과 유혹의 순간에도 저희가 항상 바라볼 곳은 하늘이라는 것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오늘 이 안식일을 기억하고 이 자리에 모인 주님의 종들을 기억해 주시고 또 이곳에서 정말 참된 안식을 맞을 수 있는 기쁨을 누리게 도와주십시오. 이 모든 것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자, 발음이 안 좋는데 감기까지 걸려가지고 <laughs> 마스크도 못 벗고 잘, 좀 발음이 정확하지 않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제부터인가 아래부터인가 약간 봄이 다가온다는 게 느껴지죠. 날씨가 낮에는 많이 푸근해지는 것 같습니다. 또 보니까 양지 바른 곳에는 쑥도 보이고, 매화꽃도 보니까 꽃눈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봄이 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대화를 많이 하시고 있고 또 어떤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십니까? 보니까 <laughs> 선거철이다 보니까 정치 이야기도 많이 하는 데가 많고 보니까 정치 이야기 아니면 코로나 <laughs> 이야기 아니면 또 보면 또 재테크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누는 것 같고 또 진학 문제 또 아니면 집을 넓혀가는 아파트 이야기 거의 대화 주제가 보통 그런 대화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 믿음에 대한 대화 아니면 혼자 있을 때 어떤 신앙적인 생각을 많이 하십니까?
네.
아, 예, 우리 사모님 <laughs> 대답 많이 하는 것 같네요.
아파트 대화 안 하는데요.
예?
아파트 대화 안 한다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사람들하고 있을 때는 물론 대화를 하지만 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잖아요. 혼자 있는 시간에는 어떤 생각을 많이 하십니까?
예수님 생각 많이 하고.
우리 장로님 <laughs> 웃기만 웃고 웃으시고.
요즘은 뭐 아무것도 별 생각 안 합니다.
아무것도.
우리는 이렇게 믿음의 부족에 관한 이야기라든가 세상 근심 걱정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좀 많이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주위에 눈에 보이지 않지만 누가 있습니까? 천사도 있지만 사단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내뱉는 말로 인해서 자칫 우리가 또 시험에 들 수도 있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말에 있어서는 좀 주의를 기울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또 특히 교회에서는 우리가 한 주 동안 있었던 말씀의 깨달음이라든가 아니면 기도 응답이라든가 어떤 예수님의 능력이나 은혜나 영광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나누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제가 보면 <laughs> 좀 부끄럽지만 제가 옛날에 뭐 유튜브를 많이 보고 이럴 때는 뭐 거기 본 거 뭐 이런 거 막 우리 애들한테 이야기를 많이 했거든요. 아, 우리나라가 뭐 이 정도도 좋은 나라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막 뭐 국뽕이라 하나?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또 요즘 제가 또 이제 좀 말씀을 뭐 깨닫지는 잘 못하지만 말씀을 열심히 보려고 애를 쓰고 또 뭐 설교도 듣고 이러다 보니까 또 자연히 우리 자녀들한테 뭐 교회는 가고 있나, 아침 기도를 읽고 있나, 막 이런 질문을 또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특히 부모된 자들은 부모가 모본이라 해야 되나, 부모가 어떤 관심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또 자녀들한테 끼치는 또 영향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시편 23편 1절 우리 성도님들 다 잘 알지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라는 말씀을 다 잘 아실 겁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걱정 근심을 하자면 끝이 없잖아요. 그죠? 뭐 집 문제, 자녀 문제, 뭐 결혼 문제, 뭐 여러 가지 진짜 걱정거리가 없을 수가 없는 환경에 살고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또 의지하는 사람, <laughs> 자녀로서 우리가 목자 되시는 예수님을 믿고 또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르고 말씀의 빛을 따라 사는 것이 그 복된 인생이고 또 그것이 우리에게 도리요 의무라는 생각을 듭니다. <clears throat> 지난주 아침 기도력 말씀 중에 있었던 글인데요. 살면서 겪는 시련은 자신의 신실함을 확인하는 기회다, 이런 말씀이 있었거든요. 다 읽으셨을 겁니다. 그 욥기에 있는 말씀인데 욥이 한 말인데 그분이 나를 죽인다 해도 나는 그분을 신뢰할 것이다 라고 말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형편이 좋든 <laughs> 나쁘든 어떠한 형편에 처하더라도 우리 항상 예수님을 신뢰하고 믿고 따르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최은심 집사님이 또 아주 좋은 <laughs> 주제로 이렇게 말씀해 주실 때 많은 은혜 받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지난주는 정말 바빴어요. <laughs> 정말 바빴는데 여기 안 교장님 문자를 받고는 이번 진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이거는 바쁘면 선교 영상을 준비하시겠다고 하셔서 일단은 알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좀 바쁘지만은 그 바쁜 가운데서도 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지 일단은 내 바쁜 일보다는 이렇게 우선의 순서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좀 많이 준비를 못하고 그냥 평소에 이렇게 좀 끄적끄적 해놓은 것들을 가지고 오늘은 준비해서 <laughs> 좀 부족함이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이렇게 준비하는 과정이 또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부족한 부분은 그렇게 좀 양해를 해주시고 좋은 부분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요즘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참 많이 고민을 하는데 이 주제가 꽤 오랫동안 하면서도 계속 우리 주위에 있게 됩니다. 사람 만나는 것도 너무 힘들고 또 어디 한 군데 가는 것도 참 불편하고 힘들어서 집에 이제 주로 집에서 많이 밥을 한 끼 먹어도 그냥 집에서 배달을 시킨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우리 아이들 도대체 뭐 하냐 봤더니 우리 서진이 같은 경우는 TV를 좀 많이 봐요. <laughs> TV를 좀 많이 보고 또 휴대폰도 사용도 많이 해서 고민이 되긴 한데 마땅히 이렇게 그 부분에 대한 대안이 없어서 힘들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문제 TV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한번 해볼까, TV에 관계된 얘기를 하나 해볼까 합니다. 옛날에 지금은 좀 많이 그런 게 없어졌는데 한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TV만 틀었다 하면은 그렇게 막장 드라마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보면서 말도 안 된다 이렇게 하면서도 드라마 일단 한번 시작되고 나면은 중독되듯이 TV 앞에 앉아있게 됩니다. 한 번도 안 보면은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왜 보는지 이해할 순 없지만 일단 한번 보기 시작하면 도저히 생각이 나서 멈출 수 없는 것이 그 막장 드라마의 힘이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사람들은 왜 이런 막장 드라마에 쉽게 빠져들까? 왜 이게 막장인 걸 알면서도 이 이야기를 또 계속 반복해서 보는 것일까? 그래서 제가 볼 때 이 막장 드라마에게는 몇 가지 원칙적인 구조가 있습니다. 우선 주인공은 출생 비밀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악의적인 의도로 버려지거나 또는 기억 상실에 걸리거나 어떻게든 주인공은 운명이 바뀌게 됩니다. 자기 운명을 도둑맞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야기는 거의 대부분 시작되게 됩니다. 그래서 주인공은 고생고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드라마를 보면서 안타까워하고 빨리 주인공이 자신의 원래 신분을 되찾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 드라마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반드시 절대적인 악역이 존재합니다. 그 악역은 주인공이 가져야 할 것들을 빼앗고 또 빼앗으려고 주인공을 곤란하게 만들고 또 주인공이 자신의 신분을 찾게 되는데 끝까지 방해를 하고 괴롭힙니다.
그는 주인공이 자신의 신분을 되찾는 것을 가장 싫어하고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한 명 이제 또 나오게 되는 분이 주인공을 절대적으로 도와주는 협조자가 있습니다. 주인공이 어려움을 처할 때마다 주인공을 위해 싸우고 주인공이 자신의 신분을 되찾는데 절대적인 도움을 주는 협조자가 있어서 결국 주인공은 그 협조자의 덕분에 모든 위기를 넘기고 자신의 신분을 되찾게 되면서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재밌어요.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laughs> 대부분 이런 구조의 이야기에서 크게 바뀌지 않고 또 그런 이야기에 많은 사람들이 중독되듯이 보게 됩니다. 이 구조는 어린이들이 보는 동서양의 동화에서도 반복적으로 보았습니다. 우리나라의 콩쥐팥쥐나 서양의 백설공주 같은 이야기가 대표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막장 드라마는 새로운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아주 익숙하고 사람들이 오랫동안 들어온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주 오래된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이것과 정말로 닮은 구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되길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들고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 우리의 신분은 지금과 달랐습니다. 하나님과 이야기하고 소통하는 특별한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우리의 운명이 누군가에게 도둑질 당하고 왜곡되어지고 처음의 사명을 잊어버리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운명을 바꾼 존재는 설명하지 않아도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의 운명을 바꾸고 거짓으로 속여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찾길 원해 자신의 아들을 보내어 사탄의 거짓말을 폭로하고 잘못된 것들을 바로잡고 우리의 신분을 회복시킬 것이라고 말해줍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게도 왜 사탄은 이런 하나님과 자신의 이야기가 분명하게 드러나는 이야기를 동화로 또는 드라마로 사람들에게 반복하여 보여주고 막지 못하는 것일까요? 누군가 말하기를 사람은 누구나 막장을 꿈꾼다고 합니다. 지금 내가 힘들고 초라하지만 원래 나는 고귀한 신분일지도 모른다고. 그래서 어느 날 거짓말같이 누군가 나타나서 나의 신분을 되찾아주고 이 부당하고 초라한 현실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라는 동화 같은 동화를 하나쯤 가슴에 품고 살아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왜 이런 동화 같은 마음을 사람들이 꿈꿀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미처 알지 못하더라도 사람의 마음속 근본에는 이 현실이 모든 것이 아니라 정말 영원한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영원한 무언가를 갈망하고 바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채우지 못할 때 겪는 근본적인 갈증은 사탄이 결코 막을 수 없게 하셨습니다. 결국 사탄은 사람의 마음에 심겨진 영혼에 대한 마음을 왜곡시키거나 환상이나 허황된 꿈이라고, 그런 건 동화에나 드라마에 있는 이야기일 뿐이라고 믿게 해야만 했습니다. 사람은 동화를 읽거나 드라마를 보면서 근본적인 갈증을 채우려 하지만 그 순간이 지나면 현실에 그런 일은 없다는 것을 깨닫고 더 갈증을 느끼게 되고, 그래서 다시 또 허무한 꿈 같은 막장 드라마를 찾게 되는지도 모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갈증을 느끼면서 갈증의 원인이나 해결을 하지 못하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다시는 목마르지 않을 영원한 샘물의 비밀을 알려주셨습니다. 막장을 꿈꾸시나요? 지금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기 위해 심어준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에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어쩌면 우주 거민들은 지금 지구에서 벌어지는 사탄의 막장 드라마를 보면서 어서 빨리 우리가 신분을 되찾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준비된 하늘에서 만나 이야기하게 될 날을 기대하고 있을 것입니다. 막장을 꿈꾸시나요? 막장 드라마에서는 또 하나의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인공이 어떤 고난 속에서도 악과 타협하지 않고 자신의 신분을 되찾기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조력자를 믿는 것입니다. 사탄의 막장 드라마는 반드시 끝이 납니다. 그리고 끝의 결과도 오래전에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선택도 분명합니다. 이제 긴 드라마가 끝이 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선택으로 도둑맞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찾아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
집사님 막장 드라마 이야기를 <laughs> 너무 재밌게 들었는데, 그 막장 드라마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 반전 드라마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끝에 이렇게 반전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 따지면 우리 개개인은 모두 그 반전 드라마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주인공이죠, 그죠? 맞죠? 그래서 이 막장 드라마를 볼 때 끝을 거의 다 알잖아요. 어떻게 될 거라는 걸 알면서도 중독이 되고 또 그걸 보고 감정이 또 이입되고 막 울다가 웃다가 막 그러는데, 우리 모두도 그 반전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거를, 주인공이라는 걸 믿고, 결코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그 주인공이 끝까지 주인공이 되어서 정말 기쁨의 눈물을 흘리시는 <laughs> 주인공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인하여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안식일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또 안식일학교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또 놀라운 반전의 드라마를 이야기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영혼을 사모하고 또 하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람들이 또 세상에서 보기에는 사탄이 너무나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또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사단의 영향력에 따라가고 있으나 그 뒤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알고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주님의 사랑을 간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하늘을 향하여 하늘을 소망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일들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이 어두워지기보다 그때일수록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며 하늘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의 말씀을 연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들에게 임재해 주셔서 예수가 누구인지 그분을 통하여 우리가 온전한 제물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영생을 얻었다는 이 놀라운 사실들을 함께 연구하고 배울 때에 성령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아름다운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께 드린 예물들이 있습니다. 감사 예물과 또 생일 감사 예물을 드린 손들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제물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안식일 우리의 마음이 오직 하늘을 향하여 나아가는 안식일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만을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